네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원래는 제가 <clears throat> 아침에 일을 했어요. 그래서 이번 주는 이제 휴가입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굉장히 아침에 장이 좀 불안한 장이었어요. <clears throat> 바이든 정부가 일단은 여러 가지 소식이 있는데 한 12, 3분 정도 찍을 것 같습니다. 바이든 정부가 연준 의장 파월을 연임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연임을 한 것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잘 모르겠으나 전체적인 기조는 그렇게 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특히 다우존스하고 S&P 500는 이제 정상적으로 갔는데 나스닥이 지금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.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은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대로 이자율이 올라가는 것에 대한 기대치가 분명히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GDP 성장률이 6%, 6.5%대에서 지금 2%대로 내려왔어요. 근데 인플레이션 레이트는 떨어지지 않습니다. 다시 얘기해서 장이 굉장히 불안한 요소고, 특히 레버리지가 많이 돼 있는 비즈니스는 굉장히 struggling을 할 것이다, 어려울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죠. 특히 이자율 상승되는 기대치가 있음으로써 오늘 같은 경우는 보험주, 그 다음에 은행주가 많이 올라갔어요. 그 대신 이제 펀더멘탈이 약한 하이텍주 같은 것들이 많이 떨어졌습니다. 근데 제가 분명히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내년을 대비해야 되는데, 대비하는 것 중에 은행주, 그 다음에 보험주, 그 다음에 뭐 산업주 중에서는 그러니까 telecommunication 중에 장비업체라든지 이런 업체에서 특히 이제 다우존스 쪽으로 많이 좀 기울여야 된다, 섹터를 로테이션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상황이죠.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오늘 시장 상황은 연임됐다 안 됐다 때문에 불안한 것이 아니라 인플레이션이 올라갈 것이라는 이제 상황이 지금 점점점 만들어지고 GDP 성장은 안 되는데, 성장은 둔화되는데 인플레이션 레이트는 안 올라가는 게 불안한, 그 가장 큰 불안한 요소 때문에 나스닥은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펀더멘탈이 강한 defensive stock이라든지 이쪽으로 오늘 뭐 아웃퍼폼 하는 거죠. 시스코라든지 그다음에 그 AT&T, 프루덴셜, JP 모건, 뱅크 오브 아메리카, 이런 거, 실리콘밸리 뱅크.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이제 골드만삭스 이렇게 해서 전통적으로 맷집이 강한 그런 기업군들이 오늘 좀 아웃퍼폼을 한다. 그래서 오늘 하루 만에 결론을 내시면 안 됩니다. 오후에 딱 봤더니 한국에 계신 분들은 이 장이 왜 이러지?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겠다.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지난 한 8번에 걸쳐서 인플레이션이 있었는데 이자율이 올라왔을 경우가 지난 이제 분석을 해왔어요. 그러니까 interest가 단순히 올라간다고 해서 장이 부정적으로 반응하는지는 않는다라는 거는 기본적인 원칙입니다. 그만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. 근데 우리가 이제 이 내년 시장, 올해 말부터 내년 시장을 봐야 될 것은 과연 미국 경제가 이자율, 중앙금리를 올릴 정도로 건강한가, 그렇지 않은가가 내년에 테스트가 되는 것입니다. 그게 건강하지 않다고 생각하실 때는 이제 폭락장이 올 것이고, 건강하다. 그래서 뭐 GDP 성장률이라든지 뭐 또 FOMC 또 이번에 수요일 날 미팅이 있을 거고, 뭐 좀 더 확실하게 좀 얘기가 좀 되겠죠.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내년에 폭락장이 오느냐 아니면은 잘 해결돼서 가느냐는 미국이 정상적인 성장률을 보이고 있느냐 아니면은 그렇지 않느냐, 이게 관건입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미국 특히 나스닥을 위시해서 지금 계속 좋았던 이유는 물론 약간의 조정장은 있었지만 이 성장률, 기본적인 성장률이 미국의 경제 성장률이 6%대로 이렇게 속출한 상황에 있었기 때문에 이게 주식이 주가에 대한 그런 긍정적인 영향이 있었던 거지, 지금 다시 미국 성장률을 다시 보니까 2%대로 깔아앉은 거예요. 근데 여전히 인플레이션, 다시 강조합니다. 인플레이션은 그만큼 떨어지지 않으니까 시장에서 특히 나스닥 위주로 과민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. 꼭 이렇게 명심해 주시고, <clears throat> 아직까지는 뭐 불안한 요소를 우리가 느낄 필요는 없죠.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후보에 대해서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. 많이 떨어졌죠. 후보는 전체적인 포트폴리오의 한 2% 정도 가지고 있으라 했고, 지금 한 20, 30%, 20% 정도 떨어진 거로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지금 후보의 현재 위치는 막 성장률을 보이고 있고, 그 매출이 증대되지만 기존에 profit은 나지 않는 상태라고 되어 있죠. profit이 나기 위해서 마이너스가 좀 플러스로 가고 있는 요 모멘텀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시장에서 푸보같이 아직 펀더멘탈이 약한 것들은 굉장히 폭락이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. 그래서 아직 buy signal이 많고 기관에서도 지금 40% 좀 들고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처음에는 20%, 지금은 40% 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너무 불안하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장기적으로 좀 장기전이다라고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어펌 같은 것도 떨어지는 이유는 일부 포트폴리오, 어떤 포트폴리오에 따라서 좀 더 담은 것도 있지만 어펌이 떨어지는 이유는 전체적으로 성장률이, 그러니까 credit card로 big ticket item을 살려면은 durable, 그래서 뭐 차라든지 그러니까 큰 big ticket item입니다. 네, 그런 것들에 의해서 성장률이 둔화되면은 2%대로 안 잤다는 얘기는 거기에 대한 기대치가 줄어드는 거죠. 그러니까 사람들이 큰 소비를 하지 않을 것이다라는 어떤 불안감이 작용하는 건데 실제로 그렇진 않지만 그런 어떤 심리적인 요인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, 어펌은 이거는 long term으로 투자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분명히 저는 생각을 하고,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 상에서 어떤 건 올라가고 어떤 건 떨어졌는데 떨어진 것만 질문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큰 틀에서 살아있는 생명체와 같이 포트폴리오가 얼마나 올라가고 얼마나 내려간 거를 먼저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한 10분 정도 찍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또 불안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여전합니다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들 그대로 되고 있어요. 이제 지금 가장 오늘 outperforming 하는 것들이 뭐 General Dynamics, Verizon, 그죠? 장비 업체에 대한 거, 그 다음에 Healthcare Anthem, 그 다음에 Goldman Sachs, 실리콘밸리 뱅크, 그 다음에 Prudential, JP Morgan, Bank of America, Wells Fargo, 그 다음에 AT&T, 뭐 이런 것들이에요. 아, 그렇죠. 참, 그 다음에 이제 특히 이제 이 오일 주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. 폭락이 한 5% 이상 됐어요. 그러니까 내년에는 좀 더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유하기는 굉장히 불안한 요소가 많으니까 그거는 꼭 여러분들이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뭐 대충 얘기를 했는데 오늘의 주제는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왜 나스닥이 떨어지느냐 정리하자면은 성장률이 둔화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은 떨어지지 않고 파월이 다시 연준 의장이 재선되고 평소에 얘기했던 내년 중반기 또는 그 전에도 이자율 상승 속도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더 빨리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. 올라가게 되면은 성장률이 둔화되는데 이자율을 올리게 되면은 사실 경제에 치명타가 되지 않느냐, 이런 이제 그런 그 불안감이 분명히 있다. 하지만 불안감이지 실질적으로 그렇게 된 건 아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명하게 투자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고 하루에 뭐 좀 떨어졌다고 해서 불안할 요소는 아니다. 아직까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